안녕하십니까. 솔라바디 책의 저자 일지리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몇 가지 던져 보겠습니다.
나무에게 주치의가 있을까요? 물고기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을까요? 새들은 얼마나 자주 의사를 찾아 병원에 갈까요? 물론 여러분은 이런 질문 자체가 우습게 느껴질 겁니다. 나무와 물고기, 새들은 생명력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이 갖고 있는 자연 치유력을 최대한 활용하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나 조건, 환경에서도 자연 치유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스스로의 건강을 책임질 수 있나요? 인간 역시 자연의 한 부분인 생물체인데 안 될 리가 없겠죠? 지구상의 모든 생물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도 스스로 건강과 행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우리 안에 이미 있는 완벽한 자연 치유력의 기본 시스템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본 시스템과 연결하는 방법을 다시 찾는다면 자연 치유력은 극대화될 겁니다. 우리는 성공, 명예, 돈의 물질적인 가치를 쫓기에 바빠서 마음을 크게 먹고 휴식의 시간을 갖기 전까지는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이 한계까지 소진되면 우리는 그때서야 전문가를 찾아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건강을 회복하는지를 물어봅니다. 문제의 근원을 찾아 해결한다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증상만 겨우 치료하고 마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우리 몸의 완벽한 건강 시스템을 되찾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갖고 있는 무한한 에너지와 활력, 열정, 사랑, 풍요와 같은 기본 시스템을 회복한다면요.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자연 치유력을 회복하고 삶의 주인이 되는 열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인간 모두가 원래부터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로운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 자연치유의 비밀, 솔라바디라는 책을 집필했습니다. 솔라바디가 무슨 의미냐고요? 솔라바디는 자연치유력을 회복하여 스스로 빛나는 태양처럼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스스로 창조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솔라바디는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건강과 행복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태양이 태양계의 중심에서 생명을 살려내듯 솔라바디는 주변에 좋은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솔라바디 책에는 자연과 연결해서 에너지를 가득 충전할 수 있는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이 놀라운 잠재력은 당신이 꿈꾸던 인생의 실현으로 증명될 것입니다. 저는 솔라바디 책에서 자연 치유력을 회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조건으로 체온과 호흡, 마음의 조화로운 균형을 얘기했죠. 또한 태양과 같은 에너지를 활용해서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는 단순하고도 놀라운 운동법과 명상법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평생 동안 건강한 솔라바디로 사는 원리와 실제적인 방법을 제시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솔라바디의 비밀을 알렸습니다. 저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솔라바디 수련법을 알려주었고 이 방법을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솔라바디 책에는 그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저는 솔라바디로 건강해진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관절염, 척추장애, 편두통, 우울증, 당뇨병, 심장질환 등의 심각한 병의 증세가 놀라울 정도로 호전된 사례는 수없이 많습니다. 전 세계 수천여 명의 사람들이 솔라바디 책을 읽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찾은 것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원래부터 완벽한 자연 치유력을 갖고 태어났으니까요. 여러분도 솔라바디로 오늘부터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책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